안녕하세요, 미셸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보기 좋은 그림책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림책 10권은 밝은 미래라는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책들이고요. 물론 그림책이다 보니까 추천 연령이 뭐 유치부생들, 초등학교 저학년 이럴 수 있겠지만 저는 이 책들 다 저희 첫째랑도 봤고 만약에 부모님이 직접 읽어주시면 읽으시면서도 어른이지만 정말 감동을 받으실 것 같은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기도 하는데요. 이제 이 책이 총 10권이에요. 이 책을 자세하게 다 다루면 좋긴 하겠지만 또 저작권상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서 좀 간략하게 좀 개요식으로만 소개해드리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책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는 책들 역시 한번 언급해 볼게요. 우선 한 권씩 보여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책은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인 브라이언 라이스라는 작가가 집필했고요. 제목은 망가진 정원이에요. 그리고 이상희 번역가가 옮겼어요. 이 책은 2019년에 칼데콧 아너상을 받은 책이기도 해요. 칼데콧상은 영국 그림책 작가 랜돌프 칼데콧의 이름을 따 만들어진 상으로 뉴베리상과 함께 그림책 노벨상으로 꼽히는 상이에요. 이 책은 그래도 삶은 계속된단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그림책이에요. 좀 뭐랄까 소중한 일을 잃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그런 그림책이지 않나 싶어요. 이 책의 주인공은 에번인데 에번이 이제 멍멍이랑 같이 모든 거를 했어요. 같이 뛰어놀고 뭐 달콤한 것도 먹고 음악도 같이 듣고 함께 모험도 떠나고 정원도 같이 가꾸고. 그런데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아이랑 읽으면서 엄마는 이걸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드는데 아이가 아직 어리잖아요. 정말 소중한 사람을 잃는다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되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왜냐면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좀 뭐랄까 죽음을 굉장히 가깝게 생각하면서 생활을 한다고 예전에 말씀드렸는데 왜냐면 우리는 평생 살지도 않고 당장 내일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데 마치 아이 옆에서 평생 아이를 지켜줄 것처럼 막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사는 건 아닌지. 물론 믿음을 주는 건 좋죠. 이렇게 불안감을 조성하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무슨 일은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어떻게 얘기를 전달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 책을 보면서 좀 그런 대화를 나눴어요. 인간은 태어나면 죽고 엄마는 너무나도 우리 딸을 사랑하지만 평생 우리 딸 옆에 있어주고 싶지만 어떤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누구에게나 생길 수가 있다. 물론 슬프고 마음이 아프고 그렇지만 그래도 이겨내고 잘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서 같이 막 허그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이 책은 뭐 아이랑 깔깔대고 웃는 그런 유쾌한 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아이들도 삶의 진실은 알아야 되니까 네, 뭔가 사건이 일어날 수도 있고 소중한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는 그런 것들을 아예 생각조차 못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암암리에 간접 경험을 하는 것도 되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다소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계기를 준 책이기도 해서 저는 이 책도 한번 아이들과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숲의 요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은 2017년 볼로냐 국제아동도서전 올해 일러스트레이터 대상을 받은 책이고요. 이 책은 다소 대범하고 강렬하면서도 순진하고 귀여운 양면적인 매력을 지닌 작가 마누엘 마르솔의 그림인데요. 이 책은 하루 일과가 우리 굉장히 바쁘게 흘러가잖아요. 그래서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그래서 냉랭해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위로하는 책이 아닌가 싶었어요. 줄거리는 이래요. 여기 배달부가 나와요. 이제 배달부가 매일매일 되게 바쁘게 살아요. 이제 막 산도 넘어야 되고 그러던 중에 이제 화장실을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동 중이다 보니까 화장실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해결하려고 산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이제 숲속에서 헤매는데 이제 혼자 있는데 혼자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이제 막 헤매고 있어요. 이상하고 좀 몽상적인 그런 여정을 그린 책이에요. 저희 딸은 막 정말 너무나도 흡입력 있게 이 책을 보더라고요. 이제 그러면서 배달부 아저씨가 뭔가 손을 싹 넣는데 손이 막 이렇게 커져 보이고 발도 이렇게 커져 보이고 이런 게 아이는 되게 신기해하면서 봤던 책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책의 제목은 숲의 요괴였고요. 그래서 이 배달부 아저씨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 한번 봐보세요. 네네. <laughs> 다음 책은 집이란 책이에요. 이 책은 2021년 볼로냐 국제아동도서전에서 라가치상 픽션 부분 대상을 차지한 책인데요. 라가치상이 뭐냐면 전 세계 41개국이 참여를 해서 이제 그림 작가들이 참여를 해서 상을 받는 건데요. 이 집이란 책이 2021년에 받았어요. 이 책은 팬데믹 시대에 더 부각되는 집의 의미를 그린 그림책이에요. 아무리 먼 길을 떠나고 고된 하루가 되어도 결국 돌아와서 위로받는 공간, 결국 익숙하고 편안한 동네가 바로 그곳이 집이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편안하게 느끼고 우리 동네 그 장소까지 다 아우러서 집이라고 작가는 정의를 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여행을 갔다가 돌아올 때 친숙하지 않은 도로나 그런 동네들을 이제 내비게이션을 켜고서 막 가다가 우리 집 근처에 오면 운전을 하다가도 좀 긴장도 조금 풀리고 내비게이션도 끌 수 있고 그러면서 아, 집에 다 왔다 이런 안도감도 느끼고 좀 안정감을 찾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이랑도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서 좀 여행을 떠날 때 그 들썩들썩하는 마음이 있긴 하지만 사실은 돌아왔을 때 더 좋다. <laughs> 정말 There's no place like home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얘기도 아이랑 같이 하면서 봤던 책이었어요. 네.
다음 책은 12명의 하루인데요. 이 책은 글이 많다기보다는 그림을 따라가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그런 책이에요. 12명의 캐릭터를 뭐 한꺼번에 다 쫓아가기엔 너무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이 사람을 쫓아가보고 또 다른 날은 다른 사람을 쫓아가다가 어찌저찌 하다가 되게 몰랐던 것도 발견하게 되고, 그래서 이 책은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책은 다 모두 상을 받은 책들이에요. 이 책들이 어떤 상을 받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다 보니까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 놓을게요. 그래서 어떤 상을 받았는지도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책은 또 다른 연못이란 책이고요. 베트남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들의 그런 고단한 하루, 고단한 일상을 담은 책이고요. 여기서 아빠랑 아들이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연못에 가서 낚시를 하러 가요. 저녁에 가족들이 먹을 물고기를 잡는 모습을 통해서 과거랑 현재 그리고 미래를 생각하게 되는 그런 책이었어요. 이 책은 좀 저에게 많이 와닿았던 게, 제가 이민을 가진 않았지만 제가 타지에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에 이민 와가지고 생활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났었거든요. 그분들의 얼굴도 스쳐 지나갔고, 그리고 우리 아이가 나중에 어디서 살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 살더라도 해외에서 우리나라로 이민 오시는 분들도 분명 있잖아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지녔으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책을 통해서 또 간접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은 수직으로 펼쳐보는 거대 도시란 책이에요. 저는 이런 식의 책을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laughs> 제가 첫째 때도 그림책을 되게 많이 봤는데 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책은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제가 저희 딸이랑 이걸 보면서 정말 깜짝 놀라면서 아이랑 막 펼쳐보면서 되게 재밌는 시간을 보냈고, 마침 첫째가 집으로 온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아이한테도 이 책 한번 봐보라고 너무 신기하다고 그러면서 같이 길게 펼쳐놓고 봤던 책이기도 해요. 플립하면서 위로 아래로 뭔가 되게 펼치는 책은 많이 만났는데 이런 식으로 책을 펼치고 전부 펼치면 3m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말려가지고 만든 책은 또 처음 봤고, 미리 긴 공간을 확보하셔서 하나둘씩 오픈해 나가면서 아이랑 숨은 그림 찾기 하듯 여기 책 뒷면에 나오는 이런 캐릭터들도 같이 찾아보시면서 보셔도 되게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 얘기는 조금 허무맹랑하기는 해요. 막 외계인이 와가지고 결론은 막 인어랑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되게 엉뚱한 곳으로 떠나고 뭐 이러면서 되게 읽으면서도 어머 이게 뭐야 <laughs> 이러면서 봤던 기억이 나는데 아이는 되게 재밌었나 봐요. 뭐 아이 입장에서도 이런 책을 처음 봤겠죠. 저도 처음 봤으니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뭔가, 그래서 책이 꼭 이렇게만 열리고 좀 익숙한 이렇게 플립 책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이디어가 되게 참신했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다음 책은 나만의 세상을 그려봐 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가장 마음에 들어했고 저는 이 책을 굳이 저희 첫째한테 꼭 읽어보길 바란다 하면서 아이에게 추천했던 책이기도 했어요. 왜 이 책이 특별히 전 더 좋았냐면 저희 둘째가 이제 딸인데 갑자기 막 공주공주를 막 엄청 그리면서 막 하트 뿅뿅에 막 되게 뭐랄까 엄청난 상상력이 담긴 그림을 그린다기보다는 정형화된 그림을 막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첫째와는 또 달리. 그래서 이 책을 보여주면서 꼭 네모가 네모여야 되는 건 아니다. 남이 그린 예쁜 그림을 따라 그리는 것도 좋겠지만 너만의 그림을 그려봐. 너가 생각하는, 너가 상상하는 그림을 그려도 돼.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여기 이 책을 통해서 나만의 세상을 창조해보도록 권하는 책이에요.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빌딩을 봤어요. 빌딩을 그려봐. 그래서 그려요. 그러면서 좀 더 멋지게 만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면서 집을 좀 늘려볼까? 하면서 거기서부터 아이의 창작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계단으로 다니는 건 재미가 없겠지? 이렇게 미끄럼틀을 만들어 볼까? 그러면서 좀 다소 엉뚱할 수 있지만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러면서 집에 수영장도 한번 그려볼까? 그러면서 옥상에 그 수영장도 그리고 우리 집이 좀 높은 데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서 나무 위에다가 집을 그리고 그러면서 또 줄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재밌겠네? 그러면서 거기다 또 줄사다리도 그리고 그러면서 나만의 세상에 있는 우리 집이야. 이런 과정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그러면서 여기서 권하기를 너도 한번 너만의 세계에 집을 그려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냥 집은 무조건 이렇게 생겼어. 이거를 좀 잘 똑같이 그려봐 가 아니라 너의 상상의 집은 어떻게 생겼어? 이거를 물어보는 그림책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면서 둘째랑 우리 같이 또 그림 그려볼까? 이러면서 아이가 좀 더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자기만의 고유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좀 유도하는 책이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고 되게 다양한 질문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가이드도 주고 그래서 저는 되게 유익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있는 책들이 다 좋았는데 그중 꼭 한 권을 꼽자면 저는 이 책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대통령 아저씨 엉망진창이잖아요. 이 책도 되게 좋았어요. 저는 여기서 정말 엉망진창인 막 그런 공간을 막 그려내는데 <laughs> 우리 집이랑 너무 비슷했다는 그러면서 아이랑 되게 막 웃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좀 뭐랄까 부모님들이 너무 지저분하면 그걸 되게 혼내고 꼭 좀 나쁜 거고 이렇게만 좀 국한 지을 수 있지만 또 어찌 보면 다른 관점에서도 볼 수 있지 않겠냐. 작가의 말이 굉장히 감동적이었던 게 엉망진창인 공간을 보더라도 여기는 생명력이 가득한 공간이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러면서 아이랑 좀 웃었던 기억이 나는 책이기도 해요. 찾습니다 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고양이의 관점에서 그려진 책인데요. 외로움이라던가 가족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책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이 책은 콩고 광장의 자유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좀 저희 딸이 이해하기는 어려웠어요. 왜냐면 노예라던가 자유라던가 이런 거를 모르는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이 책을 읽어주면서 옛날에는 이런 일들이 있었어. 그러면서 여기 작가의 말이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좀 먼저 보시고 조금 더 쉽게 아이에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이 책이 왜 만들어졌는지, 왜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는지, 우리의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아주 가볍게 좀 아이들이랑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그런 계기를 주는 책이기도 했어요. 막 이런 얘기까지 했죠. 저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지키려면 배워야 된다고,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된다고, 그러면서 그런 사건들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그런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라도 이런 그림책들이 발간이 돼서 우리들도 이렇게 읽고 인지하고 있어야 되고, 앞으로는 다시 이런 일이 없게끔 만들어야 된다. 너가 그래서 열심히 배워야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원래 이 그림책을 정말 가볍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너무나도 심취해가지고 어른이지만 그림책이 주는 그런 위로와 감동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감정이입을 너무 많이 해서 <laughs> 좀 소개를 드린 것 같은데 책 하나하나 너무 훌륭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렸고요. 이 책들 중에서 저희 딸은 숲의 요괴라는 책이랑 대통령 아저씨 엉망진창이잖아요. 이 책을 <laughs> 가장 좋아했고요. 저희 아들이랑 저는 이 책을 가장 좋아했어요. 저희 첫째도 되게 재밌게 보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다양한 곳에서 상을 받은 책들 10권 소개해드렸고요. 만약에 이 책들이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렴한 가격인 공급가로 제안드려봅니다. 구매 링크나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란에 기재해놨고요. 제가 책 안의 내용은 좀 더 미자모 카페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